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다. 짱 덥다. 저는 이렇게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나가볼게요. 뭐라 해야 돼? 우버를 타봤어요. <laughs> 예쁘다. 도착을 해서 지금 앉아서 waiting 중이에요. 여기 비친다, 이거.
오, 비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 TAIPEI 메인역 이거 오늘 처음 보는데 되게 대만스러워요.
Hello, how many people?
2.
Two, okay, thank you.
F01. 이게 왜 없어?
앞에 봐봐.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주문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한국어 메뉴판도 있고.
그냥 여기 번호 찾아서 이렇게 표시만 하면 돼요. 이거 제일 유명한 BBQ 번이 나왔습니다. 미인은 이렇게 소스를 따르고 있어요.
간장이랑 칠리랑
약간 짠 돈가스 소스 맛 나는 거?
소스? 하나가 여기.
미인은 먹어봤는데 제 표정이 심상치가 않은데 저 먹어보겠습니다.
자리 하나 더 시키자. 너무 맛있는데?
왜 맛있어요? One more.
One more.
응. 두 번째 메뉴인 부추새우 창펀인가? 뭐 그런 게 나왔어요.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메뉴 모름.
이름 몰라. 그냥 맛있다는 거 시켰어요. 완전 긴 만두?
아, 나왔다.
그냥 물컹물컹한 만두? 진짜 피가 좀 독특해. 이거 새우 하가우.
피가 끈끈하다잉.
뜨거워요. 맛있어. 새우가 진짜 탱글탱글해요. 얘 이름 뭐더라? 샤오마인가? 이것도 나왔어요.
이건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쌈장 찍어 먹는 거다. 고추장, 고추장.
One Coke please.
콜라. 나의 새끼손가락.
그냥 볶음밥.
아, 우리 집 김치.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는데 나의 기분 안 좋아 보여. <laughs> 표정은 언짢. 맛있는 표정 해주세요.
아, 근데 나는 맛있으면 찡그리더라고.
너무 맛있을수록 찡그리는 거야? <laughs>
저희 사실 얼만지도 모르고 그냥 막 먹고 싶은 거 다 시켰거든요.
오늘 저희 부자거든요. <laughs>
괜찮아요.
지금 오늘 마지막 날인데 3천 넘게 남았어, 나.
나 개부자야.
<laughs> 다이 4천 남았어. 안녕.
야, 진짜 이렇게 올라야 돼?
어.
그냥 그럼 M8로 들어가서 일로 나오면 안 돼?
어디? 너 지옥판에서 어쩌려고 그러냐? 계단 엄청 많을 텐데.
그걸 위해 체력을 지금 아껴두는 거지.
아, <laughs> 우리 다이가 가고 싶다는데 가야지. 빨리 감동해.
유경이었으면 일로 가줬을 거야. 최고.
어디야? 찾았어요, 다이가.
찾았습니다.
박미희님 17번.
메이.
오늘도
다 의미가 있거든요. 저 건물을 만들었을 때. 대나무죠. 대나무는 무엇을 상징하죠?
판다.
장수를 상징하죠. 강력한 생명을 가지고 있잖아요. 잘라도 잘라도 계속 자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장수를 상징해요.
아씨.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은 일본 못 갑니다. 왠 줄 아시나요?
SNS에 못 찾아보더라.
그쵸. 정답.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네요.
오.
리플 이렇게 달리겠죠. 요즘 같은 시국에?
이 시국에?
그러면 두 번째 왔을 때, 세 번째 왔을 때 타이중, 타이난, 까오숑 혹은 대만에 있는 수많은 아름다운 그런 관광지들.
여기는 예류 지질공원입니다. 저희는 같이 이거 단체로 샀는데 망고 스무디는 그냥 망고 스무디 마시고 소금 커피는 믹스 커피에서 단맛 빼고 짠맛 조금 추가한 맛? <laughs> 아유, 성질 급한 미가 빨리 가야 된다고?
여왕 바위가 3년에서 5년 사이에 사라진대요. 오늘 거기서 뭐 사진 못 찍을 것 같으면 진짜 후회할 것 같거든요.
아, 귀여운 공주님 뭐야?
어디?
저기에 공주바위가 있는데 그 귀여운 공주님은 2인자라서
여왕 두야. <laughs> 저 두가 머리두 아니야, 한자? 그치?
맞아.
여왕두. 여왕.
2인자라서 여왕머리 바위가 떨어지면은 저거 아니야.
저건 아니잖아.
떨어지면은 제가 2인자라서 아, 뭐라는 거야? 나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너 계속했던 말 계속해.
여왕머리 바위가 떨어지면은 제가 1인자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공주님이래요.
그래서 공주님이에요? 그럼 제가 여왕 되는 거네. 왕이 올라가면.
우와, 이제 바다가 보이는데 와,
라라라랄라.
집이야? <laughs> 러브하우스, 미희의 새 러브하우스입니다.
라라라라라. 뒤돌아서 보여줘.
따라다라따 따라. 아, 이제 좀 짠 냄새 난다. 바다 냄새. 아, 이 리본이 계속 치는데?
미쳤나 보다.
시비 거는데?
발 빰 따고 많이 맞아요. 와! 너무 예뻐.
와, 내 생각보다 진짜 작다. 저거 내 상상 속 이미지랑 목이 거의 2분의 1이야. 저희는 이제 그 여왕머리 바위에서 사진을 찍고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셋.
저희는 지금 흩어졌어요. 8분 남아가지고 미희는 화장실을 들린다 해서 입구 쪽으로 뛰어가서 지도에서 만나기로 했고, 저는 천천히 걸어가면서 이 주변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 이렇게 바위가 엄청 많아요. 이거까지만 찍고 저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쉬워. 아, 저 하트 바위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출구로 가고 있습니다.
빨리 가자. 힘들어. 나 너가 안 와서 당황했어.
두 분이시죠?
네, 한 명 오고 있어요.
네.
달리기가 느려서요. <laughs> 뭐야, 왜 안 와? 아, 뭐야, 너 뒤로 탔어?
야, 나 진짜 저기서부터 쉬지도 않고 뛴데 죽을 뻔했어, 나야.
펑리가 이제 파인애플이라는 뜻이고 수가 이제 케이크라는 뜻이거든요. 파인애플 케이크인 거죠. 이 나라를 대표하는 전통 과자. 나쁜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못 왔죠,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중국 우리나라에 있는 문화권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산동에서
저기 보여, 다혜야? 너무 귀엽게 날아간다. 시모. 잘 쓴다. 우리 다혜 야심찬 포부. 브.
아니 유튜야 투야?
브 저거 일단.
갑자기 헷갈려. 유튜브야 유튜브. 유튜브. 유튜버라고 안 하나 유튜버라고.
야, 너 유튜버가 <laughs> 헷갈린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기다려봐.
유튜브. 야, 버잖아, 버.
유튜야, 튜, 튜, 튜.
유튜브가 아니고 버잖아.
아이, 너희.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다혜 겁나 빨라졌어. 다른 거 필요 없다, 건물주. 다 이렇게 손을 잡고 있어요.
미희는 천등 날리기는 안 한다고 해가지고 저를 찍어줬고 같이 닭날개 볶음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뜨거! 닭날개 볶음밥을 샀어요.
아, 매콤하다. 근데 뭔가 아예 볶음밥이 되게
볶음밥에서 약간 중국 맛 나.
속 꽉 채워줬어.
나에 대한 것만 썼어.
어떤 거?
저 소원.
그치. 야, 네 소원 써야지. 누구 소원 적어.
맞아, 야, 내 돈으로 해가지고 내 주위 사람들 것까지 바래줘야 돼, 내가?
그치? 다른 사람 뭐 소원.
니들이 와서 해. <laughs>
<laughs> 나 이거 나쁜 발언인 것 같은데요, 방금?
아니, 내가 그래서 건강에 써줬잖아.
<laughs>
내 사람들 모두 건강하게 사세요.
그치, 거기에 포함된 거죠.
어. 그리고 돈이나 뭐 그런 거는 알아서 하시고요.
날라간다. 날라가는 게 안 보이네. 아, 저기 있다. 오, 저기 있다, 다야.
진짜. 하우통에 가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허우통까지 걸어서 10분이래요. 아, 근데 버스에서 가이드님이 이것저것 얘기해주는데 난 너무 재밌는데. <laughs> 미희는 자고 나 혼자
아니, 예루에서 너무 힘들었어. 뛰어.
너무 재밌게 듣고 있어.
터널이다.
터널. 사람 많아지니까 얌전해졌어. 안녕, 야옹아.
와, 저 사람 안 무서워한다, 다야.
잔다. 자니, 야옹아?
우와, 쳐다봤어, 시크해.
저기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겠어요? 저기 제 유튜브에 출연 좀 해주시겠어요? 아, 싫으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뭐래?
싫으시대. 200원?
4개 100.
한 개만 살까봐.
응.
저기 만져도 되니?
만져도 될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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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드셔. 저들쪽에 바뀌었어.
이제 허우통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서 갈래? 아, 새 들어간다.
너무 예쁜데?
서울 있어.
가이드님 따라서 지우펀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새우관자 맛있대요. 땅콩 아이스크림. 여기가 맛집이고 여기가 착하게. 여기가 수신방, 펑리수. 기억해. 사야 돼, 정다해. 난 유튜버야. 찍어야 돼. 수제 누가 크래커를 받았어요.
맛있다.
이거 별로 안 딱딱해. 아직까지는 지옥펀은 아니고 지우펀 아직까지는.
시간이 타이머가 있으니까 겁나.
가자. 길을 잃었다. 빰빰빰 빠밤빰 어딜 가야 할까. 빰빠밤 빰빰.
그대로 멈춰라.
아이고. 포토스팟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자리 잡으려고 이렇게 눈치 게임을 하고 있고, 우리는 들어가서 저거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지옥펀이다. 아, 너무 힘들어. 너무 더워요. 사람 너무 많고 여기 보이는 거 카메라밖에 없어. 그래. 몰라, 이제 못 나왔으면은 그냥 우리 운명인 거야. 아, 더워 죽어요.
렌즈 좀 닦을게요.
아, 죽음이야. 지옥펀.
와, 빠져나왔어요, 지옥에서.
여기 되게 잘 나온다.
그치? 사진 찍자.
저희는 지우펀 맨 위를 찍고 이제 쇼핑을 하러 내려갈 겁니다. 6시 반까지인데 이제 6시예요. 우리는 쇼핑하러 갈게요. 안녕. 우리는 저녁을 뭘 먹을지 고민 중입니다. 원래 마라훠궈를 2차로 먹을까도 생각했는데,
가이드님이 가지 말래요.
아니 근데 우리가 가고 싶으면 가는 거지 뭐.
근데 난 맛있었어.
취두부 냄새가 너무 심해서 입으로만 숨쉬는 중입니다.
귀여워.
빨리 여기를 벗어나야 돼요. 입으로만 숨쉬기 힘드니까. 취두부 냄새가 없어질 때까지 저희 화이팅!
파이팅.
차를 사러 왔습니다. 난 이게 더 맛있어. 저는 고산차 하나, 우롱차 하나 살 것 같아요. 저는 수신방에서 펑리수 사고 이거 차도 사고 지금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아마 다음 영상은 심원역일 듯?
진짜야.
저는 박하온과 여행을 왔습니다.
진짜 북두칠성 있다니까.
박두칠성.
꽁치니까 저도 보게 되잖아요.
<laughs> 진짜 있다니까.
저도 모르게 보게 되잖아요.
저기 봐봐.
아, 부끄러워.
저 위성 아닌가 위성?
나 가평 갔을 때도 봤어.
뻥치지 마.
진짜라니까.
잘 탔다. 이제 다시 대만 시내로 간다.
뭐야, 그 말투. <laughs> 외국인 같아.
여기선 외국인이다.
그렇군요.
자, 이거 받아본 요 물고기 첫 잔을 뜯어볼 건데 미희는 자기가 좋아하는 연두색이랑 초록색을 딱 어쩜 받았네요.
서비스.
제 걸 뜯어보겠습니다. 다 똑같은 거 주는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래도 예쁘다.
근데 예쁘다.
그치?
저는 숙소에 짐을 두고 이제 버스 투어 끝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거지가 되었답니다. 분명히 제가 돈이 훨씬 많았거든요. 돈 다 써가지고 지금 그지가 돼가지고 미희한테 돈 빌려가지고 밥 먹으러 갑니다. 한국에서 갚아야지 뭐 어떡해. 마라훠궈를 또 갈 것 같아요.
아우!
지금 시먼딩 거리 지나가고 있는데 미희가 취두부 냄새 맡고 소리 질렀어요. <laughs>
여러분 소리가 절로 나와요 진짜. 아! 소리가 절로 나와 진짜.
개웃겨. 오늘은 이렇게 백탕으로 2개 시켰습니다. 일본식 간장에 마늘, 파랑, 간무랑 고추랑 양파. 진짜 맛있어요. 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내일은 집에 가서 냉장고 꺼내서 김치를 먹을 거예요. 그냥 늦게 그냥 먹고 싶네요. 그냥.
아, 입술을 안 발랐는데. 다 먹고 나왔다. 이제 숙소로 간다. 숙소 가서 짐을 챙겨야 합니다. 아, 비주얼 무슨 일이야? 어쩔 수 없어. 씻고 나와서 가지고. 다이어리를 쓰려고 하는데 3일차 정도 되니까 후회가 되네.
많이 나왔네.
1일차, 여기 2일차, 여기 3일차 돈 쓴 거를 적어줄 겁니다.
여기까지.